어제 우편을 하나 받았는데 깜짝 놀랐어요. 2021년도에 판매됐던 비료 가격이랑 2020년, 22년에 올해 이제 판매되는 가격이 차이가 굉장히 많이 납니다. 안녕하십니까, 황금캐는 정선생입니다. 오늘은 농협에 왔습니다. 오래간만에 농협에 온 이유는 이게 비료, 무기질 화학 비료 보조금 지원 안내 이래가지고 어제 우편을 하나 받았는데 깜짝 놀랐어요. 2021년도에 판매됐던 비료 가격이랑 2020년, 22년에 올해 이제 판매되는 가격이 차이가 굉장히 많이 납니다. 오휴, 인상액이 장난이 아니에요. 요소 같은 경우에 이제 대표적으로 이제 농부님들이 쓰시고 뭐 이러는데, 요소, 풀일 요소 같은 경우에는 21년도 판매가가 10,800원이었어요. 지금 22년도 판매가는 29,000원, 인상액이 18,200원입니다. 268%가 인상이 됐어요. 와. 그리고 이제 복합비료 가장 많이 쓰는 게 21-17-17, 이거 가장 많이 쓰는데, 요것도 21년도 판매가가 12,400원에서 22년도 판매가는 26,300원, 인상액이 13,900원입니다. 그래서 인상률이 212%. 와, 엄청납니다. 그 다음 NK비료, 뭐 웃거름 이거 18, 16 요거 NK비료 같은데 91년도 판매가가 9,800원에서 22년도 판매가가 18,350원. 이것도 인상률이 213%입니다. 원예 복합비료도 179% 인상됐습니다.
지금 이제 농협 경영체가 등록돼 있는 사람은 판매 인상액에, 그 인상된 판매가의 80%를 지원을 해준답니다. 그러니까 보조 단가로 해주는데, 그러고도 농가 부담하는 금액이 많이 올랐어요. 한 30%? 네, 한 30%는 작년도보다 더 올랐어요. 그리고 이게 자기가 이제 배정되는 물량 그것만 이제 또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21년도 공급 물량에 대해 가지고 90% 정도만 이렇게 지금 공급해주고, 또 거기에 또 계산액이 굉장히 또 뭐 복잡합니다. 또 곱하기 인상 차액의 또 80%, 뭐 배정 기준이 지금 그래요. 3년 동안 평균 공급 물량에다가 그 다음에 인상 차액의 80%를 이렇게 지원해 준답니다. 그러니까 100% 자기가 전년도에 샀던 거 물건을 공급을 해주는 게 아니에요. 그리고 이제 농업경영체가 안 돼 있는 분들은 그냥 그 인상액 그대로 다 사야 됩니다. 지금 보니까 요소 같은 경우에는 그냥 사면 29,000원, 복합비료는 26,300원, 그 다음에 웃거름은 18,350원, 원예 복합비료도 18,100원입니다. 이게 인상액이 어마어마합니다. 지금 뭐 중국발 요소 수출 제한으로 암모니아 가격이 뭐 폭등해서 그렇다 이제 이렇게 나오는데, 전년도에도 자꾸 뉴스에 나오고 올해 이렇게 뉴스에 나왔었는데, 뭐 실제 이 서류를 제가 이렇게 받아 보니까 어마어마합니다. 지금 이게 현실로 확 와닿습니다. 지금 올해는 이 고추 뭐 이렇게 저는 고추 많이 농사 짓는데 고추 얼마에 팔아야 될지 걱정이 많이 됩니다. 이거 비료값도 한 30-40% 올랐죠. 그리고 뭐 인건비도 지금 또 올랐죠. 그 택배비도 또 올랐어요. 택배비도 지금 다 올랐고, 박스값 이런 것도 다 올랐고, 와, 전년도처럼 고추 가격이 낮으면은 오히려 농사 져가지고 남는 게 없는 그런 현상이 될 것 같아요. 지금. 오히려 뭐 고추 600g 한 근에 15,000원 이하 받는다 그러면은 크게 남는 게 없지 않겠냐 이런 생각을 지금 합니다.
그래서 지금 계산을 좀 잘 해봐야 됩니다. 이거. 농사도 이게 경영이에요. 자기가 들어간 거, 그 다음에 노동력 뭐 이런 거 다 계산한 다음에 총 얼마 팔았는지 이런 거를 판단을 해서 지금 농사를 져야 됩니다. 올해 같은 상황에는 변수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가지고 영양제로 뭐 대체를 한다거나, 지금 비료값도 지금 굉장히 많이 비쌌거든요. 그래서 이제 비료를 조금 이제 적게 쓰고 영양제를 쓴다거나 뭐 이제 이래야 될 것 같아요. 저는 이게 복합 비료를 좀 사용량을 줄이고 제가 이제 만들어 놓은 영양제는 그거 비료 하나도 안 쓰고도 그것만 써도 이제 농사가 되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좀 써야 되지 않겠나 이런 생각하고 있습니다. 지금 단가 좀 계산을 좀 해보고. 그리고 텃밭 하시는 분들은, 경영체가 등록 안 되신 분들은 이거 한 포에 3만원씩 주고 사가지고 뭐 남는 게 없을 것 같아요. 농사 지어가지고. 지금 요소 한 포에 29,000원인데 1,000원 모자라는 3만원이에요. 그 다음에 뭐 복합 비료도 26,300원이죠. 그러면은 농사해가지고 남는 게 없을 것 같아요. 이렇게 되면 오히려 뭐 영양제 같은 거 사가지고 사용하고 이런 게 단가가 더 쌀 것 같습니다. 일단은 서류 이것 좀 가서 지금 보조금 지원 신청 좀 하고 또 와서 또 얘기를 마주 하겠습니다. 어휴.